네, 안녕하세요. 강코치입니다. 오늘은 제가 프로에서 뛰었을 때 가장 잘 통했던 드리블 세 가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너무나도 좋은 드리블입니다. 이거는 그냥 원리적인 부분, 꿀팁 이런 것보다는 제가 현역 시절 가장 잘 통했던 드리블 기술 세 가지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scissors입니다. Scissors. 자, 여기서 어, scissors를 할 때 중요한 포인트는 속도 변화예요. 자, 처, 처음에는 그냥 제가 어떻게 하는지 보여드릴게요. 아, 제가 어떻게 뭐냐 꿀팁이나 이런 원리적인 부분 안 알려드린다고 했는데 <laughs> 자, 제가 알려드릴게요. 자, 그냥 맹목적으로 이렇게 그냥 치다가 이렇게 해서 돌파를 할 수도 있지만, 자, 이렇게 빠르게 치고 가다가 순간 속도를 멈췄다가 이렇게 쳐야 돼. 이렇게 해야 상대방은 내가 빠르게 치고 가고 있을 때 속도를 순간 죽이면은 조금 이렇게 템포가 죽게 되거든요. 그때 헛다리를 이렇게 쓰게 되면은 조금 이렇게 몸이 이동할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템포 조절을 해야 되는 거예요. <laughs> 뭔가 이론적으로 안 알려준다 했는데 자꾸 이론적으로 설명하게 되네. <laughs> 자, 다시 이렇게 치고 가다가 순간 속도 눕혔다가 이렇게. 첫 번째 꿀팁입니다. 형 스페인에서 많이 했잖아, 맞지?
많이 했죠. 헛다리 투.
어.
손흥민도 이렇게 많이 하더라.
<laughs> 그렇지, 손흥민도 많이 하고. 어. 두 번째는 어떻게 할 거냐면은, 자, 보통 진짜 인버티드 윙어에서 이거 필수예요, 필수. 자, 일부러 아까는 제가 이쪽 공격 방향으로 상대방 있는 쪽으로 쳤어요. 근데 이번에는 제가 일부러 이 공간으로 칠 거예요. 이 공간. 이 공간으로 이렇게 치다가 바로 안으로 이렇게. 되게 심플하면서도 굉장히 효, 효율적인 동작입니다. 이거는 그냥 당연한 거예요. 당연한 거. 내가 치는 방향 쪽으로 상대가 이동해요. 그때 이렇게 안으로 이렇게 치고 가는 거예요. 이게 두 번째입니다. 다시, 자, 이렇게 치고 가다가 안으로 이렇게.
여기서 또 조금 이론적으로 설명을 붙이자면은 말했다시피 제가 이렇게 안으로 치고, 치고 가게 되면 상대가 이렇게 올 수 있어요. 근데 이때 중요한 게 빠르게 속도감을 붙여서 가줘야 상대가 이동해. 근데 밋밋하게 그냥 이렇게 치면은 이 선수를 이쪽으로 어, 몸, 무게 중심을 완벽하게 쏠리게 할 수가 없어. 근데 제가 지금 했던 것처럼 자, 이렇게 빠르게 치고 갔다가 이렇게 가줘야 돼. 그래야 이 선수의 무게 중심을 이쪽으로 쏠리게 할 수 있는 거예요. 이게 두 번째입니다. 자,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역방향. 역방향 드리블. 이건 간단합니다. 원리는 간단해요. 자, 지금 상대방이 역방향이 어디죠? 그렇죠, 이쪽이죠. 계속 역방향으로 치는 거예요. 좀 더 물러 있어봐. 자, 여기가 역방향이면 일부러 이렇게 쳐. 그럼 어떻게 되지? 쏠리지. 또 이렇게 쳐. 그때 이렇게. 그렇죠. 메시 선수, 또 옛날에 호날두 선수도 이렇게 계속 치다가 제쳤던 적이 있죠. 프로에서 진짜 어, 제, 제가 현역 시절 막 현란한 드리블 그런 기술 안 하더라도 이렇게 빠른 속도로 역방향으로 계속 치게 되면은 상대가 몸을 이렇게 돌리다가 순간적으로 제쳐지는 그런 상황이 연출된 적이 많아요. 한번 해볼게요. 자, 이렇게. 물론 지금 뭐 수비가 제가 지금 영상을 찍고 있는 거 찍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일부러 이렇게 <laughs> 속아주는 그런 동작을 어, 그런 모션을 보여줄 수 있지만 진짜 여러분들 한번 해보세요. 아니면은 자신 있으신 분들 <laughs> 한번 와서 <laughs> 한번 와서 뺏어 어, 뺏어 보라고 하면 좀 그런가? <laughs> 네, 한번 겪어보십시오.
뭐 나중에 댓글에서 오라고 해가지고 진짜 와보세요.
<laughs> 어, 컨텐츠 일 대 일 대 컨텐츠 자신 있으신 분들 한번 뺏으러 오세요.
괜찮은데요?
그러면 뺏으면은 기프티콘 하나씩. <laughs> 어, 괜찮은데?
저요 댓글 달리는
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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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요. 네, 한번 뽑아가지고 한번 나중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씨, 돈 다 털리는 거 아니야? <laughs> 근데 진짜 좋은 거예요, 좋은 거. 자, 이렇게 이렇게 치게 되면 상대가 몸을 이렇게 쏠릴 수밖에 없어. 또 이렇게 치고 이런 느낌으로 계속 이렇게 계속 자꾸 역방향으로 치려고 해야 돼요. 마지막으로 한번 보여주고 끝낼게요. 자, 빠르게 한번 쳐볼게요. 오케이, 지금 자, 시작! 이렇게.
진짜 사이드 윙어 그리고 공격수들 진짜 필수로 갖춰야 하는 드리블 스킬에 대해서 오늘 알려드리려고 제가 왔습니다. 이 능력을 키우면 훨씬 더 돌파 확률을 높일 수 있을 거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이 친구가 지금 상대편 오른쪽 백이고 제가 왼쪽 윙이에요. 왼쪽 윙. 자, 여러분 드리블 돌파할 때 다양한, 다양한 기술을 해서 돌파를 하죠. 이렇게 돌파할 수도 있고, 뭐 헛다리 한번 쓰고 뭐 이렇게 할 수도 있고, 정말 다양한 드리블 동작이 있습니다. 자, 오늘 제가 들고 온 이 드리블 스킬은 뭐냐? 바로 엇박자, 엇박자 드리블입니다. 자, 엇박자가 뭐죠? 자, 정박자는 이렇게 하나, 둘, 하나, 둘 이렇게 정박자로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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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이렇게 가는 거를 정박자라고 하는데, 엇박자는 자, 자 이렇게 자 드리블 치다가 하나, 둘, 순간 이렇게 이런 식으로 자 박자를 쪼개서 다르게 가는 게 바로 엇박자 드리, 드리블입니다. 하나, 둘, 하나 이렇게 돌파를 할 수도 있지만, 자 드리블러들은 드리블러들은 반드시 상대를 제칠 때 자 순간적인 템포 변화, 스피드 변화 이렇게 변화를 줘야 상대방을 더 잘 제칠 수 있기 때문에 이 엇박자의 개념을 정확하게 잘 알고 있어야 됩니다. 자, 이렇게 제가 했던 것처럼 인사이드, 인사이드 치고 이렇게 사이드를 쳐도 되고, 자 인사이드 이렇게 쳐도 되고, 그렇죠? 다양하게 다양한 여러분들의 드리블 기술의 이 엇박자, 박자만 다르게 가서 상대를 돌파하면 됩니다. 그렇죠? 사실 끝났어요. 오늘, <laughs> 오늘, 오늘 컨텐츠 이 개념만 이해하시면 진짜 영상 일 분이면은 바로 끝날 수 있어요. 근데 또 영상이 너무 짧아지면은 좀 그럴 수 있으니까 다양한 드리블 기술을 몇 개 더 보여줄게요. 자, 예를 들면은 스피드를 살리면서 간다고 해도 할 수 있어요. 여기서 자 빠르게 치고 가다가 이런 식으로 이거를 잘 이해해야 돼. 자, 보세요. 자, 안 좋은 예, 안 좋은 예를 먼저 알려드릴게요. 자, 하나, 둘, 하나 이렇게. 오, 정박자, 정박자 이렇게 가면은 물론 이렇게 해서도 상대를 제칠 수도 있겠지만 훨씬 상대를 제칠 수 있는 확률을 높인 거는 진짜 무조건 엇박자로 가야 상대를 제칠 수 있어요. 잘하는 프로 선수들을 보면은 진짜 웬만하면 다 다른 박자에 상대를 돌파하기 때문에 이 부분을 진짜 신경을 많이 써야 돼요. 빠르게 치고 가면서도, 자, 치고 가면서도 순간 이렇게 이렇게 할 수도 있고, 저번에 제가 뛰어서 하는 드리블을 했었잖아요. 자, 뛰어서 하는 드리블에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자, 여기서 하나, 둘, 이렇게 뛰어서, 자, 이렇게 다양하게, 정말 다양한 드리블 기술에 이렇게 엇박자의 개념으로 상대를 돌파할 수 있습니다. 일로 와봐. 자, 한 번만 더 보여주고 끝낼게요. 자, 제일 잘 통하는 기술이 제가 첫 번째 보여줬던 기술이에요. 여기서 자, 하나, 하나, 둘, 이런 식으로. 네. 그리고 아, 사이드로 치는 거. 여기서 자, 하나, 이렇게 순간적으로. 절대 제가 빨라서 <laughs> 통한다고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laughs> 내가 빨라서 되는 게 아니라 박자를 진짜 잘 쪼갰기 때문에 돌파할 수 있, 있는 거예요. 오늘은 어, 제가 생각하는 축구 선수 그리고 사이드 윙어에게 정말 가장 중요한, 중요한 스킬 두 가지, 세 가지 정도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저는 이것을 얼마나 잘하느냐에 따라서 축구 선수의 나뉜, 레벨이 나뉜다고 생각도 하는데요. 물론 사람들마다 다 기준이 다르겠지만 이것을 얼마만큼 잘하느냐에 따라서 축구 도사라고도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오늘 이 중요한 스킬들을 알려드리려고 하니 또 여러분들도 잘 숙지하셔서 또 실전 때 또 좋은 경기력을 또 발휘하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첫 번째 동작은 바로 이동 컨트롤입니다. 자, 이동 컨트롤이 어, 왜 중요하냐면 이걸 알고 해야 돼요. 어, 당연히 이동 컨트롤 해야 된다, 퍼스트터치를 잘해야 된다 라고 말할 수 있지만 이 이동 컨트롤을 하는 이유는, 자, 볼 한번 주세요. 수비가 오죠? 제자리에 잡아놓으면 수비수는 볼이 오는, 볼이 오는 상황에 저한테 올 수밖에 없어요. 그쵸? 저한테 오죠? 볼이 올 때 저한테 직접적으로 이렇게 오죠? 이동 컨트롤 해야 되는 이유는, 자, 볼이 오죠? 볼이 올 때 이렇게 뒤로만 이동 컨트롤 해놔도, 자, 시간을 버는 거예요. 시간. 내가 볼을 안 뺏길 수 있는 시간을 버는 거예요. 안 뺏기기 위해서. 자, 이렇게 이동해도 되고, 또 오면은 헤이! 또 이렇게 이동을 해도 되고, 그쵸? 이렇게 이동 컨트롤 해야 됩니다. 그리고 이동 컨트롤 할 때 정말 중요한 건 뭐냐?
어, 나의 속도, 속도가 멈추지 않게 이동 컨트롤 해야 돼요. 자, 예를 들면은, 자, 주세요. 이동 컨트롤 할 때 제가 멈췄다 갔죠? 이렇게 볼과 내가 따로 놀게 되면은 어, 상대가 볼 쪽으로 향해 이렇게 짱 본다? 어, 짱 보면서 바로 뺏을 수가 있어요. 근데 나는 확실하게 상대를 속이고 싶다 하면은 이렇게 속여야 돼요. 완전히 이 선수를 속여야 돼요. 왔을 때 이런 식으로 가면은 되긴 해요. 근데 이거는 제가 지금 말하는, 말하려고 하는 것과 다른 부분이에요. 자, 이동 컨트롤 하는 이유, 시간을 벌기 위해서. 그리고 이동 컨트롤을 함으로 인해서 상대가 직접적으로 나한테 오지 못하고 내가 이동을 하면은 그걸, 그것에 따라서 상대가 반응을 하기 때문에 굉장히 저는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무조건 해야 돼요. 그리고 공격적인 이동 컨트롤 하면서 스피드를 살려서 그 이후에 드리블까지 갈 수 있는 거예요. 예를 들면 좀만 더 뒤에 있어 보세요. 좀만 더. 네. 자, 실제, 실제 상황에서는 지금 이 선수가 볼이 저기 있는데 저만 보고 있진 않아요. 그쵸? 실제 상황에서는, 그쵸? 볼과 저를 동시에 보고 있는 거예요. 자, 볼이 왔어요. 볼이 올 때 내가 이렇게 살리면서 가게 되면은 훨씬 더 위협적인 플레이가 나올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자, 볼 줘. 헤이, 볼이 왔을 때 제자리에 잡고 이렇게 시작을 하게 되면 내가 예를 들면 역습이야. 그러면은 최, 최소한의 시간으로 이제 겨, 승부를, 승부수를 걸어야 되는데 시간이 더 오래 걸리면 상대방이 내가 이 선수만 제치면 되는데 그 이후에 뒷커버가 있을 수도 있고 또 우리 팀에게 좋은 패스를 넣어줘야 되는데 그런 상황을 못 만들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최소한의 시간으로 빠른 판단을 잘해야 되는 게 축구 선수입니다. 헤이, 왔을 때 빠르게 해서 뭐 여기서 패스 주던지 아니면 내가 직접적으로 제쳐서 슈팅까지 가던지 그런 플레이를 잘해야 됩니다. 첫 번째, 이동 컨트롤. 자, 그 다음 두 번째. 두 번째는 만약에 상대가 가, 가까이 붙었어요. 이거는 자, 뭘 잘해야 되냐면 제가 예전에도 말했지만 저는 힘이 그렇게 좋은 선수는 아니에요. 특히 사이드 윙어나 공격수들 파, 그리고 미드필더들 팔 사용을 잘해야 돼요. 팔 사용. 그렇죠? 수비가 있을 때 헤이, 팔 사용을 이렇게 잘해야 내가 힘이 약해서 밀리더라도 이 뻗은 팔의 거리만큼 시간을 벌 수 있는 거예요. 볼을 안 뺏길 수 있는 시간. 축구 선수는 볼 소유를 잘해야 돼. 왜냐면 그냥 볼 한번 줘보세요. 자, 볼 소유를 잘해야 되는 이유가 내가 직접적으로 이 선수와 일 대일로 드리블을 해서 제쳐서 골을 넣을 수 있는 그 기회가 많지 않아요. 기회가. 구십 분을 경기하면은 내가 이렇게 돌아서서 이렇게 돌파해서 할 수 있는 그 기회가 많잖아요. 많잖아요. 그 외의 시간은 다 연계, 볼 소유의 연계, 빌드업 과정, 주고 이동하고 패스 주고 이렇게 만들다가 어느 한 타이밍에 왔을 때 도전하는 거예요, 사이드 윙어들은. 그러면은 그 상황 외에는 다 플레이를 다 연계, 볼 소유를 잘해야 된다는 거죠. 왜냐면은 이 드리블도 체력이 좋아야 많이 시도를 할 수가 있어요. 구십 분 동안 계속 드리블을 못해. 그러면은 체력을 아, 안배하고 아껴뒀다가 내가 그 모은 에너지로 한 번씩 돌파를 시도해야 되는데, 일단 그 연계를 얼마만큼 잘하느냐에 따라서 좋은 선수라고 말할 수 있는 거예요. 이 팔 사용, 그쵸? 제가 말했죠. 상대가 이렇게 붙잖아요. 자, 좀 뒤에 있다가, 좀 더 뒤에, 만약 뒤에 있다가 헤이 오죠? 왔을 때 팔만 뻗어줘도 이 거리, 거리를 넓힐 수 있는 거예요. 그쵸? 근데 팔을 사용 안 해. 왔을 때 헤이! 팔 사용 안 하면은 이렇게 바로 붙게 되는 거예요. 물론 제가 그 전에 말했던 것처럼 이동 컨트롤을 할 수도 있지만 이 선수가 이렇게 빨리 바짝 오는지 체크를 못 할 수가 있잖아요. 내가 체크를 못 하고, 자, 예를 들면 여기 이쪽에 있어. 이쪽에서 내가 이 선수를 못 봤어. 볼이 오죠. 그러면은 이렇게 빼, 뺏길 수 있다는 거예요. 근데 내가 팔을 뻗는 게 습관이 돼 있어. 그러면은 내가 이 선수를 못 보더라도 헤이! 오면은 이렇게 그냥 미리 이렇게 팔을 뻗어놓을 수 있다는 거죠. 어, 네이마르 선수가 진짜 잘했던, 잘했었어요. 네이마르 선수가. 네이마르 선수는 어, 그렇게 힘이 좋은 선수는 아니었는데 등도 잘 줬고 팔도 잘 사용하면서 무게, 상대방이 미는 그 무게에 반대쪽으로 돌면서 돌파를 잘했던 선수예요. 진짜 팔 사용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진짜 중요해요. 이거는 진짜 <laughs> 이거, 이거는 드리블 기술 돌파하는 것보다도 제가 봤을 때는 이거, 이게 이런 훈련을 먼저 더 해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자, 그 다음에 마지막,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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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일 중요한 거. 저는 이거를 잘하는, 이거를 잘하는 선수가 축구를 잘한다고 말, 말하고 싶고, 이걸 잘하는 선수가 축구 도사라고 말하고 싶어요. 뭐냐면은 뭐 당연히 알 수도 있어요. 근데 시야 확보예요. 시야 확보. 시야 확보를 어떻게 하냐? 자, 볼이 오기 전에 누구도, 누구나 다 생각하는 거, 주변을 살펴라. 그쵸? 주변을 살펴라. 다 아는 얘기예요. 볼이 오기 전에 헤이! 주변을 살피고 보고, 그쵸? 이건 다 알죠? 근데 저는 여기서 더 한 가지 추가하고 싶은 게, 자, 봤어요? 헤이! 볼이 오죠? 자, 터치를 하면서 이렇게 터치를 하고 나서 보는 거. 저는 이 능력치가 좋은 선수가 축구를 잘한다고 말하, 축구를 잘한다고 말합니다. 그쵸? 자, 볼이 오기 전에 보고 헤이! 봤죠? 터치하고 이렇게 보는 거예요.
자, 근데 터치를 하고 고개를 들고 이렇게 보면은 늦어요. 그리고 고개를 이렇게 들면서 볼을 잃을 수가 없어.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되냐? 자, 여기서 이렇게 밑을 봐야 돼. 제가, 제가 지금 밑을 보죠. 이렇게 이렇게 밑을, 고개가 이렇게 밑을 보면 여, 얘 공이, 공도 보이고, 제가 여기를 보면 공도 보이고 이 사람도 보여요. 상대도 보여요. 그리고 이 전방에 있는 사람도 보이기 때문에 지금 이 사람, 이, 여기 이 사람이 무슨 색인지 무슨 색인지 무슨 색인지 다 보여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이런, 이런 훈련들을 먼저 어, 어렸을 때부터 훈련이 되어 있어야 돼. 그래야지 볼 소유 잘하고 볼 관리 잘하고, 그 다음에 자, 헤이 오죠? 터치하고 가고, 그 다음에 이런 느낌으로 드리블을 이어갈 수가 있는 거예요. 상대의 위치를 알아야 내가 일로 칠지 일로 칠지 알 수 있는, 알 수 있잖아요. 그쵸? 볼이 오기 전에 체크하고 헤이, 그 다음에 치고 보고, 그쵸? 이렇게 이 능력치를 키우면 어, 여러분들 축구 도사가 될 수 있어요. 물론 어렵죠. 실전에서 하려면은 백 번, 천 번 이 훈련을 하면서 연습해 나가야 돼요. 오늘은 어, 사이드 윙어가 훈련, 개인 훈련할 수 있는 어, 드리블, 역방향 드리블 훈련 방법을 제가 들고 왔습니다. 네, 정말 어, 유명한 탑 공격수들이 많이 사용하는 드리블 기술로 준비해 봤으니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몸 푸는 거 이런 거 하지 않고 바로 어, 동작들 알려주면서 네, 훈련을 해볼게요. 저는 제, 저는 뭐 제 채널에서 늘 말하지만 저는 어, 동작을 이렇게 여러 번 많이 하진 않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은 꼭 많이 하셔야 됩니다. 네. 자, 첫 번째는 메시 선수가 하는 동작이에요. 메시 선수는 왼발로 했지만 저는 오른발로 할게요. 자, 이렇게 치고 가다가 자, 하나, 둘 이렇게 역방향이죠. 제가 이렇게 오른쪽으로, 자, 오른쪽으로 한번 치면은 상대가 이렇게 쏠릴 거예요. 그때 왼쪽으로 빠르게 꺾어서 치고 가는 겁니다. 여기서 치고 가다가 하나, 둘 이렇게. 축구 선수를 꿈꾸는 선수들은 이런 일단 볼의 감각이 있어야 돼요. 감각이. 그래서 다양하게 내가 실전 때 다양하게 어, 상황에 맞게끔 드리블을 할 수 있는 볼 감각이 되어, 되어야 하기 때문에 이런 제가 오늘 알려드리는 이런 다양한 어, 동작들 잘 따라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솔직히 말해서 한 동작에 진짜 어, 좀 과장 좀 더 해서 말하면 진짜 한 천 번 이상 해주셔야 됩니다. 진짜 천 번.
천 번씩, 천 번씩 진짜 해야 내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첫 번째 메시 드리블이었습니다. 자, 두 번째는 여러분 일본의 미토마 선수 알죠? 네, 미토마 선수가 정말 어, 이 드리블 잘 만들었습니다. 물론 미토마 선수가 마, 만든 건 아니지만 미토마 선수가 연구를 잘했죠. 그 동작을 제가 또 많이 나왔지만 제가 또 오늘 또 알려드릴 거예요. 자, 이렇게 치고 가다가 한쪽으로 치고 이렇게 가는 거죠. 두 개의 드리블 다 정말 너무나도 유용합니다. 근데 저는 어, 선수 때 어, 두 개 다 사용했지만 이 미토마 선수가 했던 드리블 더 많이 사용했던 것 같아요. 이렇게 치고 가다가 한쪽으로 치고 이렇게 가는 거죠. <clears throat> 물론 방금 전에 했던 메시 선수의 역방향 드리블과 비슷해요. 아까는 여기서 하나, 둘 이렇게 쳤죠. 근데 이번에 미토마 선수가 하는 드리블은 여기서 치다가 한번 치고 오른발이 이렇게 갔다가 또 이렇게 가는 거예요. 이런 훈련을 몇 번 해야 된다? 천 번 해야 된다. <laughs> 그래야 진짜 내가 실전 때 어, 정말 무의식적으로 나올 수 있는 거예요. 많이 해야. 하나, 둘 이렇게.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치다가 하나, 둘. 자, 그 다음 동작은 이제 네이마르 선수가 하는 인아웃 드리블이에요. 역방향이 뭐죠? 역방향은 한쪽 방향으로 쳤다가 반대 방향으로 가는 거죠. 그 드리블을 지금 알려드리는 건데, 지금 이제 네이마르 선수 이 드리블은 좀 어려울 수 있어요. 이렇게 치고 가는 동시에 이렇게 치는 건데, 많이 사실 선수들 유소년 때부터 정말 많이 연습하거든요. 많이 연습을 하는데 <clears throat> 많이 연습을 하지만 좀 제대로 알고 해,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예를 들면은 상대가 자, 이렇게 있어요. 이쪽에 상대랑 나랑 이 정도 각도에서 예를 들면은 이렇게 치잖아요. 그러면은 상대가 이렇게 있다가 이렇게 어깨를 넣을 수 있는 상황이 있어요. 자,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래서 이 각도를, 각도가 중요한데, 저랑 자, 제가 여기 있고 상대가 여기 있어요. 그렇죠? 제가 여기 있고 상대가 여기 있어요. 그때 여기서 이렇게 치다가 이렇게 치게 되면은 이 수비가 이렇게 넣으면은 이 각도, 각도상 상, 수비가 앞, 앞서서 상대를 막을 수 있는 거고, 자, 제가 여기 있는 게 아니라 조금 더 이쪽에 있었을 때, 제가 여기서 이렇게 드리블을 치게 되면은 상대가 여기서 이렇게 늦더라도 제가 먼저 이렇게 돌파를 할 수 있는 거예요. 네, 그냥 막 하는 게 아니라 이 수비의 위치에 따라서 드리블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선택을 해야 되는 겁니다. 자, 여기서, 여기서 이렇게 치는 게 아니라 보다 이 정도 각도에서 쳐서 이렇게 치는 거예요. 상대 입장에서는 어, 이쪽도 갈 수 있겠네 라고 판단이 들기 때문이에요. 하다가 이렇게 치다가 자, 그 다음에는 지금은 제가 그 전에는 세 가지 동작을 치고 가는 상황 속에서 제가 알려드렸어요. 근데 이번에는 정적인 상황, 자, 정적인 상황, 제가 멈춰 있는 상태에서 상대를 제치는 드리블을 알려드릴 거예요. 제가 여기 있고 상대가 여기 있어요. 자, 이 기술은 손흥민 선수가 자주 하는 드리블이기도 합니다. 이렇게 딱 잡았을 때, 자, 딱 멈춰 있죠? 이때 하나, 둘 이렇게 가는 거예요. 양발 드리블이죠. 양발 드리블. 자, 왼발로 먼저 제가 왼쪽 윙어고 상대편 오른쪽 백인 거예요. 왼발로 이렇게 치고 상대가 이렇게 쏠리게 만든 상태에서 그때 오른발로 이렇게 치고 가는 거죠. 다시 하나, 둘 이렇게 왼발로 하나, 둘 이렇게. 그 다음 동작은 아, 이거는 뭐 아자르 선수도 많이 잘 했었던 그런 기술인데요. 자, 제가 멈춰있는 상태에서 볼을 이렇게 잡았어요. 그때 이 방향으로 이렇게 칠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치다가 이렇게 치면은 상대가 여기 있다가 이렇게 와요. 이쪽으로. 그때 순간적으로 스피드 변화를 해서 앞쪽으로 치는 거예요. 자, 멈춰있는 상태에서 이렇게 치고 가다가 툭! 이런 식으로 몸을, 몸을 넣으면서 치고 가는 겁니다. 이때 자, 이렇게 치고 가다가 툭! 이렇게. 진짜 진짜 유용한, 유용한 동작이에요. 제가 이렇게 인사이드로 끌고 가면은 수비가 이렇게 갈 거예요. 이렇게. 그쵸? 무게중심이 보다 이쪽으로 가는 거예요. 이렇게. 근데 이렇게 순간적으로 수비, <clears throat> 수비가 나오는 타이밍에 이렇게 앞으로 쳐버리면은 어, 상대는 진짜 한 번에 나가 떨어질 수가 있어요. 보통 사이드 윙어들이 이, 이 템포에 맞춰서 드리블을 잘하거든요. 한번 경기 영상 많이 찾아보시면 또 좋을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이렇게 치다가 툭 이렇게. 여러분도 몇 번 해야 된다? 천 번 해야 된다. <laughs> 뭐 개인 훈련할 때는 천 번까지는 못 하시겠지만 그래도 정말 한, 한 삼사십 번 정도는 이렇게 한 동작을 반복해 주시면서 자기 것으로 계속 만들려고 노력해야 됩니다. 저도 한 번만 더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치고 가다가 툭! 자, 지금 짧게 쳤죠? 이렇게 치면 안 돼요. 길게 쳐야 돼요, 더.
여기서 하나, 둘, 투 이렇게. 자, 두 번째 동작이었습니다. 자, 이제 어, 마지막, 마지막 동작 알려드릴 건데 진짜 너무 좋습니다. 어떻게 하냐? 자, 멈춰있는 상태에서 볼을 이렇게 뺄 거예요. 그쵸? 볼을 이렇게 빼면은 상대가 이쪽으로 쏠리거든요. 그쵸? 뺐다가 이렇게 갈 거예요. 여기서 핵심이 뭐냐? 상대 발 위로 공을 띄어서 넘기는 거예요. 네. 자, 이렇게 했다가 툭 이렇게. 물론 이런 기술들이 어, 쓴다고 해서 상대를 바로 한 번에 제칠 수 있을지는 몰라요. 미지수예요. 왜냐면은 상대의 무게 중심과 상대의 상황과 위치와 이런 게 모든 것이 다, 다 다르기 때문에. 하지만 이런 기술들을 여러분들이 익혔을 때 실전에서 더 많은 상황 속에서 헤쳐나갈 수 있는 그런 능력치가 생긴, 생깁니다. 그래서 정말 어, 이런 지금 알려드리는 기술들이 진짜 좋은 기술들이니까 개인 훈련 때 정말 열심히 따라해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자, 이런 느낌으로 이렇게 계속 연습하는 거예요. 하나, 둘. 오늘 이렇게 사이드 윙어가 할 수 있는 역방향 드리블 훈련 방법에 대해서 알, 알아보았습니다. 진짜 너무나도 유, 유용한 드리블 훈련들이 많으니 또 여러분들께서 참고해 주시고 또 여러분들께서 많이 따라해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